네, 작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1억을 빌려주는 것은 그에게 큰 일도 아니었다라는 이 문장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. 어떤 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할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돈을 빌려준다고 할 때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 loan을 동사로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loaning 1억은 100 million won이죠. Million won. 이게 이제 1억을 빌려주다라는 뜻이죠. 그래서 loaning 100 million won. 굉장히 큰 돈을 빌려줄 때만 loan을 쓰는 건 아니고요. 일상에서 작은 액수의 돈을 빌려줄 때에도 loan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Loaning 100 million won. 그 다음에 큰 일도 아니었다라고 할 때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런 표현이 생각이 안 나신다면 뭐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해야겠죠. 그러면 was not difficult for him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라고 했으니까 뭐 그렇게 대단한 일 아니다, 큰 일 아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. 자, 제가 여기서 알려드리고자 하는 표현은 no big deal 혹은 not a big deal 이렇게 big deal을 쓰는 거예요. 이 big deal이라는 말을 우리가 뉴스에서 보게 되면 A 기업하고 B 기업 간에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이렇게 양보해가지고 큰 거래를 성사시키는 경우에 big deal이라고 얘기하는데 big deal의 원래 의미는 대단한 거래이기 때문에 이 deal이 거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일상에서 big deal이라고 할 때는 뭐 그리 대단한 일 아니다라고 할 때 이렇게 not 혹은 no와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No big deal, not a big deal이라고 할 때는 실제로 큰 거래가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라 idiom으로 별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다, 대단한 일이 아니다라는 의미이죠. 그래서 이 문장도 Loaning 100 million won was not a big deal for him. 이런 식으로 바꿔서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not a big deal 혹은 아까 말씀드린 no big deal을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의문문에도 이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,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냐라고 할 때 What's the big deal with 뭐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. 제가 이 표현만 보면 생각나는 게 제가 예전에 원어민하고 같이 낙원상가에 기타를 사러 간 적이 있는데 진열된 기타 중에 딱 하나만 유리장 안에 이렇게 모셔져 있는 게 있었어요. 근데 그걸 보고서 그 친구가 저 같으면 아마 What's so special about this guitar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을 것 같은데, 그러니까 special이라고 얘기했을 것 같은데 What's the big deal with this guitar? 이렇게 저한테 물어봤어요. 그래서 뭐가 그리 대단하냐, 뭐가 그리 중요하냐라고 할 때도 제가 말씀드린 special 같은 단어를 쓸 수도 있지만 What's the big deal with 이런 의문문으로 또 big deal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일이 보이는 것만큼 그렇게 대단하거나 힘든 게 아니다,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big deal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의문문으로 What's the big deal with 이렇게 또 활용도 해보시기 바랍니다.